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양띠의 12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 서서히 저물어갑니다. 추운 날씨에 항상 건강하시고 남은 기간 동안 한 해를 잘 정리하며 연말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다가오는 2025년에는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행운과 그리고 건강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의 풍성한 사랑과 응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양띠 여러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도 12월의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작은 어려움이 와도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갈등 상황에서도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7년생 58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정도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유지한다면 순조로운 삶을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의욕이 있는 것도 좋으나 지나친 과욕은 자제하시고 현재의 것을 고수하는 데 주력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본인의 현명한 처세술이 필요하며 많은 노력이 요구될 것입니다. 비즈니스에서 인맥관리에 힘쓰셔야 합니다. 이달은 본인의 능력과 형편에 맞게 목표를 세우시고 무리한 욕심보다는 현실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은 시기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에는 과욕을 부리지 않는다면 사업에서 좋은 성과와 안정을 서서히 찾아나가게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이 번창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 노력으로 현상 유지는 되어갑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밟고 올라가다 보면 서서히 순조로운 흐름이 다가오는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 어려움이 조금 있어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 불필요한 변화를 조심하시고 빠듯한 일정보다는 넉넉하게 일정을 잡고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에서는 내년에 쓸 것을 미리 사두는 것은 여유가 있을 때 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당장 필요한 것만 구매해도 힘든 시기가 됩니다. 재물운이 신통치 않은 편으로 지출을 많이 줄이시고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는 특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손해를 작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투자 등에서 귀가 얇아 행하시게 되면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품이 많이 들어간 일이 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 새로운 문서를 잡는 것은 다음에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동산 등의 매매는 본인 마음먹은 대로 순조롭지 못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하향 지원해야 그나마 가능하겠습니다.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많이 하셔야 그만큼 점수가 나오면서 취득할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이달에는 허황된 일 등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은 본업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으며 일을 벌리시는 것은 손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의 자존심 대립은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특히 본인의 호의가 다른 사람들의 구설이나 시비를 불러오거나 또는 자존심을 다치게 할 수가 있으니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사람들과의 트러블이 생기는 일 등은 피하시고 언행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조심하는 것도 좋지만 무조건 사람을 의심하는 것은 큰 보물을 잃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랫사람에 의한 하극상이 있는 운세입니다. 본인의 체면을 잃게 되는 일 등이 있을 수가 있으니 행동에 항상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본인의 역량을 넘는 일에 에너지와 시간을 소비할 수가 있습니다. 욕심을 없애고 본인의 실력을 점검한다면 귀인의 도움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한꺼번에 두세 계단을 뛰어오르려고 하면 처음은 기운이 있겠으나 조만간 체력이 고갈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에 대한 의지는 강하나 섬세함과 꼼꼼함이 부족하여 일에서 실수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유를 갖고 꼼꼼함으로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가정의 화목이 행복의 근원이라 생각하시고 가정에 최선을 다한다면 작은 다툼도 없이 무난히 보내시게 됩니다. 이달은 벽이 있지만 한겨울 황소바람이 들어오는 느낌이니 가정의 포근함이 부족하겠습니다. 가정이란 포근함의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서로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일반적인 소화장애나 스트레스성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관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기치 못한 사고도 있을 수가 있으니 운전 주의하시고 음주를 가능한 줄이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잔잔한 문제들이 나타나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몸의 면역력이 저하되어 감기에 걸릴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 무리하게 일을 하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작은 일이 모여 큰 것이 되는 시기로 막혔던 일들이 술술 풀리면서 근심 걱정이 없겠습니다. 이분들은 운이 들어오는데 담을 그릇이 부족할 정도로 넘치는 행복이 가득하겠습니다. 다음은 1955년생 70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이것저것 신경 쓰는 일이 많이 생기는 운세입니다. 산 정상에 올라서서 하늘을 보니 아직도 하늘은 멀리 있는 격입니다. 노력을 하니 작은 것은 이루겠으나 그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에너지를 집중하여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작은 손재수도 있겠지만 슬기롭게 잘 넘어간다면 서서히 이로움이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운이 따른다고 볼 수 없으니 서류 등에서 꼼꼼히 살피시고 신중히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무리하게 진행하는 일 등은 유리하지 못한 운이니 본인의 손으로 이루지 않는 재물을 얻으려고 하지 말아야 손해가 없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노력한 만큼 재물이 들어오지 않아 실망을 가질 운세입니다. 그렇다고 급한 마음으로 본인의 이득만 생각하고 일을 해 나가시지 마시고 항상 올바른 정신으로 여유를 갖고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서비스에 더욱 노력하시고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따뜻한 마음과 미소로 대하신다면 현상 유지 이상은 되어갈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이후에 손님이 본인을 다시 찾게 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보통 정도입니다. 계획적인 지출을 도모해야 하며 재물에 눈이 멀어 남의 말에 현혹되지 않도록 본인의 소신에 따라 움직여야 재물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저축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크지 않는 재물운이니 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문서운이 좋다고 할 수 없으니 쓸데없는 투기나 투자 등은 삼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 노력이 있다면 소식은 들어옵니다. 국가 자격증 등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야 취득이 가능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신다면 충분히 검토하시고 다음에 작은 규모로 해 나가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질투와 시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구설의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이 시기는 자꾸 다투도록 만드는 운이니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남의 일에 나서지 않고 조용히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흐를수록 결국은 누구의 잘못인지 주변 사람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억울함은 벗겨지게 될 것입니다. 늘 언행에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다툼을 확대시키는 것은 단순히 한 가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문제까지 이어지기에 가급적이면 사람들과의 다툼이나 송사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주위의 여러 변화들로 불편할 수가 있겠으나 지금은 그 변화에 적응하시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렵겠지만 조금만 참으시길 바랍니다. 변화에 맞게 움직이신다면 그리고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신다면 훗날 좋은 흐름이 있을 것입니다. 늘 공과 사를 구분하시고 매사에 좀 더 집중하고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됩니다. 가정에서는 딸린 식구가 많아 재물이 들어와도 모이질 않겠습니다. 재물로 인해 다툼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늘 체력 보강을 위해 더욱 힘써야 할 시기입니다. 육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쇠약해지는 상태이니 충분한 수면과 가벼운 운동으로 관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돌발적인 사고도 예상되니 음주와 안전사고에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고생한 만큼 이익도 얻게 되며 명예운도 들어옵니다. 이분들은 모든 일에서 신중히 해 나가시게 되면 순조롭겠으며 인간관계에서도 도움을 주는 지인들이 많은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